자, 오늘은요, 어, 자, 이런 뉴스들이 예, 지금 나왔습니다. 자, 보유세가 이제 유월 일일이면은 어, 유월 일일 날 가지고 있는 부동산에 대해서 이제 보유세가 그 소유자한테 이제 가게 되는데, 어, 보유세가 인상이 됐죠. 어, 조정 대상 지역 안에는 두 채만 가지고 있고 또 비조정 대상 지역도 세 채 이상은 그 보유세 요율이 지금 인상이 됐는데, 자, 보유세 인상에도 불구하고 늘지 않는 매물, 특히 서울 시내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거는 이제 유월 일일 날 이제 지금 오월 달이니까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아직까지 매물이 많이 나오지 않고 있다. 그 어, 이유는 어, 뭐 서울 아파트값이 뭐 이제 조금 어, 보합세를 어, 좀 어, 보이고 있다. 좀 어, 떨어졌다 이런 얘기들은 사실 어, 떨어졌다 보기 힘든 거죠. 왜냐하면 그런 어떤 어, 떨어진 가격으로 거래가 많이 돼야 되는데 어, 그런 거는 이제 급매물이다. 아, 라는 거죠. 그래서 조금 떨어진 가격에 내놓으면은 이제 매수자가 기다렸다가 어, 매수를 하는 지금 그런 어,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데, 자, 이런 현상들은 자, 거래 절벽이다. 우리가 거래가 안 되면 어, 부동산 경기가 죽인, 죽은 걸로 착각을 하는데, 어떤 지역은 계속 떨어지고 있어서 거래가 안 되는 지역도 있고, 어떤 지역은 매수자와 매도자가 평행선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에, 거래가 안 되는 지역이 있는데, 서울은 바로 이런 평행선을 어, 달리고 있지 않나, 좀 그런 생각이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최근에는 다시 또 어, 재건축 단지를 위주로 조금 더 올라간 가격에 어, 거래가 다시 되고 있다. 어, 서울시장이 다시 움직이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이런 시장 상황은 계속 주시를 하면서 전략을 세워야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이번에 삼 기 신도시 발표를 했는데 강남 집값, 또 용산, 또 그, 어, 지금 불타오르고 있는 강북권이나 전체 서울권의 어, 어떤 그 수요를 어, 삼 기 신도시가 좀 가까운 지역, 서울권에 가까운 지역을 선정을 해서 끌어들이려고 하는데 강남 집값은 못 들고 약간 좀 다릅니다. 우리 강, 결국에는 이번에 삼 기 신도시가 강남권을 흡수할 수 있는 지역은 어, 선정을 못했다. 지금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약간 서울 외곽 쪽에만 조금 어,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닌가, 아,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자, 이런 내용들이 어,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내용들이고요. 자, 이, 이러다 보면 항상 그렇습니다. 주택에 대한 규제가 많아져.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라든지 보유세를 인상을 하고 뭐 대출이 안 되게 이러다 보면은 땅 투자해야 된다, 상가 투자해야 된다, 또 이렇게 부추기는 분들이 많은데 어, 잘 보고 해야 됩니다. 지금 어, 땅 투자는 지금 예전하고 좀 어, 다른 관점에서 좀 봐야 되는데 어, 최근에 이제 어, 수도권 경매 낙찰가율이 어, 점점 점점 음, 낙찰가율이 올라갔다는 얘기는 그만큼 관심들이 많아지고 있다. 이렇게 좀 어, 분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특히 어, 지금 삼 기 신도시 주변이라든지 어, 용인의 <clears throat> 어, 반도체 클러스터, 어, 에스케이가 들어서는 그런 호재 중심으로 해서 지금 뭐 많이 그쪽에 유망하다 그래서 이제 뭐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막 투자를 하는데, 자, 그런 분들이 또 나중에 상담을 옵니다. 지금 급하게 투자를 하고 나서 나중에 꼭 상담을 잘했습니까? 못했습니까? 오는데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전에 세종시 같은 경우는 행정중심 복합도시가 조성이 되고 그 세종시 가야 된다 그래서 세종시에 뭐 저 방송에서도 많이 했습니다. 몇만 원 하던 땅이 지금 몇십만 원, 몇백만 원까지 올라갔죠. 엄청나게 올라갔고, 평택은 어땠습니까? 그 고덕신도시가 개발된다 그래서 그 계획관리 지역이 앞에 십만 원대 하던 게 지금 뭐 몇백만 원까지도 올라갔고요. 자, 제주도도 몇 년 전에 바람 불었었죠. 중국 관광객들 많이 그때 올 때 우리나라도 뭐, 어, 한 달 살이 한다 그러고 뭐 그때 아주 뭐 열풍이, 어, 불었었습니다. 그때, 어, 제가 아는 분이 제주도에서 그 찜질방 사우나를 하는데 그때 엄청나게 그때 갑자기 그, 어, 매도를 하려다가 장사가 잘 돼가지고 지금까지 보유하고 계신 분도 있는데, 어, 이렇게 바람이 불었던 때하고는 좀 다릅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예전에는 혁신도시라든지 기업도시, 혁신도시, 기업도시가 뭡니까? 혁신도시는 공공기관을 이전한 거죠. 어, 지금 뭐 엘에이치를 갖다 진주로 이전한다거나 지금 각 지방별로 혁신도시가 다 이전이 거의 지금 다 됐고요. 기업도시 뭐죠? 뭐 기업도시는 그렇게 성공한, 어, 어떤 사업은 아닙니다만 뭐 충주라든지 원주라든지 이런 기업도시를 만들어서 그때 당시만 해도 뭐 이제 지역 균형 개발을 해야 된다고 해서 노무현 정부 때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그, 어, 지방으로 이 공공기관과 기업을 이전을 시키려고 했던 때이기 때문에 그때는 어, 토지 투자가 엄청나게 활성화되어 있던 그런 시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 토지 투자도 그때와, 어, 여러 가지 관점에서 좀 달리해야 된다. 그 장기적으로 보고 접근해서는 또 안 된다. 아, 라는 거죠. 어, 지금까지, 어, 오늘의 핫 이슈를, 어, 말씀드렸고요. 자, 이런 여러 가지, 어, 궁금하신 분이 있으시면은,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은, 어, 주저없이, 에, 지금부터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